눈으로는 이게 불빛이랑 이쁘게 보이는데 여기 영상은 이 철조망이 너무 많이 가려져가지고.
안 쳐서 안 쳐. 음,
이거 봐요. att 4 fun. 여기 진짜 요 건물 다 백화점이 연결돼 있어가지고.
음. 여기 세 개가 다 연결되어 있나 보다. 여기랑 이렇게.
네.
음. 연말연시가 아니고 그냥 평상시에 오면 이렇게 뚫려 있으면 보기가 괜찮았을 텐데. 얼마야, 여기는? 가자.
가격표는 없는 것 같아.
음.
저 뒤에도 또 건물이 있나 봐.
어, 거기서 연결돼 있나 보네.
거기도 연결돼 있네. 저쪽 뒤에 건물도.
음.
갔다 와?
응, 가보자.
여기까지 연결되는.
어차피 여기는, 신기하네.
아, 여기 진짜 크다.
여기가 밥 먹는 데인가?
여기 이 건물 6층일 거야. 여기 6층.
아, 아니, 쟤네들, 저기 뭐냐. 토끼가 밥 먹고 있잖아.
아, 네.
어, 여기, 토끼가 밥 먹고 있잖아. 근데 얘는 뭔가 좀, 뭐라 그러지? 쇼핑몰 같지 않고, 아, 주차장? 주차 타워 같아, 느낌이.
차 타고, 얘 저 오토바이 나왔어.
어, 근데 여기 주차 타워 같고, 여기가 쇼핑몰인 것 같아.
좀,
아, 그냥 여기 들어갈 필요는 없고, 그냥 여기서만 보고 가자.
이 뒤에까지 다 진짜 연결돼 있구나. 여기다 주차해놓고 여기를 다 그냥 가는 거지.
이것도 되게 높다.
얘도 높은 것 같아.
갑시다, 이제.
여기까지 영상을 찍어.
음. 어, 안 먹었다. 차 돌리나 봐.
아, 유턴이네. 아, 어쨌든 여긴 주차장이네. 시티 파킹이라고.
어, 바로 올라가면 되겠네. 하나, 어이구, 더 올라갈 거지? 5층이 식당 가네. 거긴 그냥 약간 몇 개 식당이 몇 개 있을 뿐인 것 같고. 5층, 6층이야?
6층?
여기 5층인데?
6층이라고.
6층?
5층에도 많고, 여기는 6층. 사람이 많지 않나?
한 10분 정도 기다리면 된대. 지금 뭐 그렇게 대기 그거 할 시간
우리 앞에 있던 사람들은 들어갔고, 우린 대기해야 되는 거고.
들어갔어. 응. 사이 먹어 꿀꿀.
탄탄면 하나.
응. 어, 주문이 많아. 이제 주문할게요. 밥 하나 하고. 밥은 그냥 하얀 밥?
어,
이면 되겠죠? 흰밥? 흰밥이 제일 많은 것 같아. 아니면 계란볶음밥?
아까 흰밥하고.
흰밥?
여기 탕은 뭐 먹어?
어? 어떤 탕?
이거 닭고기.
탕은 안 시켰는데. 어.
아니, 그러니까 이거 두 개 하나 시키려고.
아, 한줄, 어. 닭고기탕?
응, 이거 밑에 걸로 하자.
밑에 거?
응, 천마 닭고기탕, 어,
천마 닭고기탕? 어. 그러면은 메뉴가 4개에 밥 하나.
다시. 하나, 둘, 셋.
셋. 그 다음에 탕, 밥.
응, 탕, 밥, 어, 다섯 개, 어.
어, 밥. 4개.
Okay.
부추, 그다음에 천마 닭고기탕.
Okay. Okay. This one waiting may 40 and 50 minutes. Okay. Soup is long time.
아, 15 minute? 50분 정도 걸린대.
Soup is long time. You want soup?
어.
This one, this one, or this one?
아, 그러니까 요 위에 있는 탕은 금방 나오고 이거는 걸리지.
네.
이거 먹을래? 아니야?
Okay.
그럼? 오케이. 그럼 one, one, and 탄탄면 one, 그다음 여기 그냥 rice one.
So this one, this one. Rice one. Okay.
오케이.
고수, okay, 고수.
고수, 고수.
어, 그것도 오케이.
오케이.
Okay.
드세요. 이것만 찍고 먹어야지. 음식 냄새 맡으니까 배가 고픈 것 같아.
음, 일단 먹자.
어, 이거 먹. 드시. 맞아, 가서 금방 나온다고.